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시장 상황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상승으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 조금 하락으로 음전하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자, 어쨌든 올라가려던 에너지가 하방으로 끝났다는 점에서 단기적인 일봉의 느낌으로 봤을 때는 좋지 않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즉 어떻게 본다면 지금 이렇게 올라가던 주식이 조금 에너지가 꺾이는 모습이 나왔다 정도로 전체 지수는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폭 자체가 어떻게 보면 조금은 그래도 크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전날에도 윗꼬리가 잡혔던 모습이어서 에너지가 단기적으로는 조금 조정을 받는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큐큐큐나 soxs 둘 다 유사한 흐름을 보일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자, 요 하단부에서 들어간, 즉 매수를 들어가신 분들이 있다면, 자, 그거는 지금 이익을 계속해서 노리면서 지켜볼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위치에서 들어가고자 하신다면 항상 비중을 조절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들어가셨으면 비중과 상관없이 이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의미가 없겠지만, 만약에 여기서 내가 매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때는 비중을 조절해 가면서 들어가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실제로 지금 주식 자체가 어떻게 보면 쭉쭉 밀고 나가는 흐름이라기보다는 조금 에너지가 빠지고 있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특히나 우리가 이번 상승, 그리고 즉 구월 중순까지 꼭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바로 이전의 고점을 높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전에 우리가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왔듯이 고점 역시도 계속해서 높아지는 흐름을 보여야 되는데, 만약에 이번에 이렇게 큰 조정을 받고 난 뒤인데도 고점이 더 낮아지는 흐름으로 간다면 이거는 역배열로 들어가는 초입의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너무 장밋빛 전망으로 시장을 바라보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대비가 필요한 타이밍이라고 보여져요. 자, 올라갈 때 떨어진다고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지만 떨어지기 시작하는 것 같을 때는 떨어진다고 얘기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요 종목인 테슬라를 한번 살펴보면, 자, 뭐 저번 주 영상 찍으면 이제 뭐 그런 얘기들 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뭐, 뭐 어쩌라는 거냐, 오른다고도 하고 내린다고도 하고, 근데 오른다고도 하고 내리기도 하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그러한 흐름을 보이고 있을 만한 위치에 있었고, 여기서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뭐 당연히 얘기하는 게 마음이 편하고 쉬운 정배, 정배라고 하죠. 그 확률이 높은 배당이었겠지만, 그게 아니라 지금은 어쨌든 이평선 간의 이격도가 존재를 하고, 그리고 단기적인 이평선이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어쨌든 삼각수렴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온 거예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또 물린 거고, 제가 그렇기 때문에 뭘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바로 삼십 퍼센트 이내로 비중을 들어가라. 왜냐? 우리가 여기서 조정을 받아서 여기까지 갔다 온다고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 지지라인이 잡히게 되면 칠십 퍼센트를 투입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무조건 한쪽 방향만을 배팅을 하면서 여기서 또 모든 재산을 넣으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이 하락과 계속해서 나오는 조정, 어디까지 조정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런 조정이 확률상으로 발생을 한다고 했을 때 대응이 안 된다는 거예요. 또다시 지지부진하게 대응이 안 되고 내가 가진 모든 자산을 또 지켜보기만 하는 그러한 흐름을 이천이십이 년처럼 가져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내가 자금을 회수할 수가 있고 더 유망한 쪽에 빠르게 회전시킬 수 있도록 안전에 대비하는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엠에이씨디 상으로 추세가 좀 꺾이는 모습이 나오긴 했어요. 뭐 그렇다고 이게 뭐 완연한 하락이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이제 조금 위험하거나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되는 부분은 이번에 이 상승 역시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전의 고점보다 낮아지게 되고, 만약에 우리가 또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건 저, 저점 역시도 낮아지게 된다면, 그쵸? 저점 추세라는 계속해서 지켜왔었는데 만약에 이 부분이 뚫리게 된다면 그때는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가 너무 장밋빛으로 이 종목을 보기보다는 또 조정을 겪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테슬라가 뭐 유망한 종목이고 뭐 좋은 기업인 건 맞지만 결과적으로 이 종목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뭐 백 달러가 뚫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아무도 장담을 할 수가 없는 것이고, 만약에 실적이 계속해서 올라간다면 좋겠지만 실적에서 한계가 나온다면 뭐 충분히 조정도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애플 같은 종목 같은 것도 이제 신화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지만, 자, 역시나 애플 같은 종목도 언젠가는 조정을 겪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역배열로 돌아서면서 계속해서 빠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거는 우리가 계속해서 그 산업군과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다고 지금 이 회사가 망할 만한 요인은 없기 때문에 또 무조건적인 하락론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는 기술적인 분석 그리고 지지라인과 정배열의 유지의 중요성으로 봤을 때, 자, 이 저점 라인이 만약에 깨지게 된다면 조정폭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비를 하려면 우리가 만약에 여기서 많이 샀다 하더라도 현금이 좀 남아 있다면 충분히 투입해서 평단을 낮추고 빠르게 탈출할 수가 있겠죠. 아니면 빠르게 탈출이 아니라 빠르게 양전을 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그러한 전략을 사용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위치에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우리가 이평이 밀집되고 눌려있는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게 좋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것이고, 자, 그런 타이밍이 나올 만한 게 이제 이러한 구간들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쵸? 자, 그렇다면 아직은 이격도가 둘 사이에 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많은 비중은 여기서 넣기보다는 지금은 기다려야 될 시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비중을 매수하기보다는, 자, 이번에 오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 있는 하락의 신호가 될 수가 있긴 해요. 그래서 일단 이번 주에 이 지지라인, 저점 라인을 지키는지를 일 차적으로 확인을 하시고, 자, 이 차적으로는 요 백이십일 선이나 이백일 선 지지라인을 버텨내는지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 이 차의 두 개를 매수 타이밍으로 고려를 하시고, 그 부분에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지지가 나온다면, 그쵸? 특히나 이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사, 오일이나 요 구간에서 기회를 줬어요. 왜냐? 내가 지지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런 식으로 보여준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또다시 신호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조금 지켜보시면서, 지금 성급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 지켜보시면서 다시 저점 라인을 잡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만약에 뭐 또다시 반등을 만들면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또 topline 저항이 이백팔십에서 삼백 사이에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우리가 상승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다는 거예요. 결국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가는 것인데, 그러기에는 조금 위험성이 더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올라간다면 이백사십 달러니까 상당히 큰 수익을 보는 게 맞죠. 맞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안전한 위치에서 극대화하는 것이 저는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 뭐 이런 종목들도 지금 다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이때 이렇게 강하게 나왔지만 또 그 다음날 또 바로 원 바닥으로 떨어졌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결국 먹을 게 많은 구간은 아니라는 겁니다. 올랐다 해서 또 오, 올랐다 했지만 또 다시 빠졌다가 또 올랐다가 또 다시 빠지는, 그러니까 너무나도 높고 시총 자체가 크기 때문에 작은 일에도 이걸 이끌어갈 만큼, 즉 상승을 만들어낼 만큼의 돈이 계속 들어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면 엔비디아를 십 퍼센트 올리려면 몇 조가 필요를 하겠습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오 퍼센트가 빠졌다는 얘기는 거의 조 단위의 돈이 빠져나갔다는 얘기인 거고, 조 단위라는 게 얼마나 큰 돈입니까? 그쵸? 한 나라의 예산도 조 단위로 책정을 하는데, 자, 그러한 돈들이 지금 빠져나가고 들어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큰 규모의 돈이 움직일 때는 최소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면서 좀 안전한 구간을 잡는 게 맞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계속해서 좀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은 이제 에너지 가격이 또다시 정배열로 잡혔어요. 그쵸? 정배열로 잡혀가는 초입이기 때문에 뭐 저는 뭐 이전부터 얘기를 드렸었고, 저 멤버십에서도 에너지 쪽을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제로 에너지 쪽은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그러한 흐름이 나오는 거는 아마 이십이 년과 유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께서도 좀 에너지에 조금 집중을 또 해주시고, 에너지 가격이 또 백 달러 이상까지 자극을 하게 되면 이거는 또 물가를 올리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물가가 올라가는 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는 이미 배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럼 미국 경제가 또 자연스럽게 인플레가 만성적으로 오고 있다라는 불안감이 생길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지금도 높은 금리를 만약에 조금이라도 더 올리게 된다면 시장이 또다시 충격을 받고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위험에 대해서도 우리가 보고 있어야 하고, 특히나 이제 빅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낮은 위치까지 왔기 때문에 너무 낮다는 거는 오히려 위험의 신호라고 저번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우리가 낙관론을 가지기는 어렵고, 매수를 높은 위치 혹은 대형주로 들어갈 때는 현금을 남겨놓고 들어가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똑같은 말씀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귀하게 들으면 귀하게 쓰이는 것이고 하찮게 들으면 하찮게 쓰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각각의 투자에 필요한 부분들, 자, 인사이트 얻으셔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주 한 주도, 어, 조금 보수적으로, 조금 어떻게 보면 너무 적극적인 투자보다는 좀 안전지향하는 투자가 좀 필요한 구월 한 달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러한 컨셉으로 많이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